20년도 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1회 28번 107쪽입니다. 어법 문제 A 먼저 볼게요. 이게 왜 어려웠었냐면은 일단은 although가 부사절이죠. 이게 필요 없는 완벽한 문장에 속해요. 그래서 writing is a medium, 글이라는 것은 전달 매체입니다. 전달 도구입니다. 했고요. Its가 whose가 여기 보시면 컴마 찍힌 부분까지 보셨어야 돼요. Whose 이 컴마 찍힌 부분까지요. 그럼 뒤에 보면 it uses, 그 사용처들은 differ, 다릅니다. From those of speech니까 말의 사용 방법과 다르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얘가 주절이거든요. 이 it uses부터 speech까지가요. 그럼 이 사이에 있는 경우는 결국은 부사절이 돼야 된다는 건데, 즉 주절이 되면 안 된다는 건데, 얘는 접속사 없이 이렇게 나오면 얘가 주절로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안 되고요. 주절을 쓰면 안 되니까. 그럼 얘를 딸려있는 형용사절로는 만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관계사의 기능이죠. 얘가 이렇게 medium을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whose인 거예요. Whose. 그리고 is나 are는 당연히 수일치고요. 수일치는 저 멀리 주어를 찾으랬어요. 저 멀리. 아니면 저 멀리 주어가 안 보인다면 이상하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나 형용사가 나와 있어요. 아니면 분사가 나와 있어요. 형용사 안에 분사가 들어있긴 하죠. ing는 pp가 있으면 그 뒤에 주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여기 보면은 the road가 바로 눈앞에 보였기 때문에 얘는 are가 어울릴 거고요. 아니나 다를까 바로 앞에는 person은 산문이라는 단수가 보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containing, contained, contain이라는 동사의 성질부터 보셔야 돼요. 얘는 타동사로서 뒤에 반드시 뭘 잡는다? 목적어를 잡는다. 근데 목적어 있다 없다? 없다. 그쵸? 없으니까 당연히 contains가 답이 돼야 됐었어요. 얘가 어려웠죠, A가. 그쵸? 그럼 한번 볼게요. Writing, 글쓰기는요, goes beyond, 넘어간대요. The mere transcription of spoken language니까요. 구어체의 전사적, 그대로 옮겨 적는 거를 넘어간대요. 한마디로 구어체는 세련돼요? 체계적이에요? 아니죠? 그쵸? 주먹구구식이죠? 되게 normal하지 못하고, 아니, formal하지 못하고, informal하잖아요. 그렇죠? 비형식적이에요. 그럼 그대로 적는 게 아니죠. 글쓰기라는 것은. Although writing is a medium이니까 글쓰기가 전달 매체라 할지라도요. Its content, 그 글쓰기의 내용은요. Is a spoken, 그러니까 spoken language니까 구어체의 내용의 전달 매체라 할지라도 its uses, 그 사용처는, 글쓰기 사용처는 말하는 사용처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죠. 이제 보면은 it organizes, 그것은 구성하고, 글쓰기라는 것을 구성하고 저장을 하게 되는데 정보를 저장하게 되고요. 그 정보라는 것은 꽤나 다르게 저장이 되는 정보죠. 뭐랑은요? 어휘랑 말이랑은 상당히 다르게 저장이 된다라는 거죠. 글쓰기는 뭐다? 조직하고 구성하는 거예요, 정보를. 근데 이제 구어체랑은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죠?
In effect, 사실상 it is a different form of language. 언어가 자체가 다르다라고 이제 보네요. 확실히 구분시킨 거예요. 그래서 written language, 문어체는요, has evolved, 진화해 왔어요. 어떻게 해요? In ways, 방법들로 진화해 왔는데 quite different, 꽤나 다른 방법이에요. From speech니까 구어체랑은 꽤나 다르다라는 거죠. So the rules, 규칙인데요. For the construction of speech and prose니까요. 말과 이것도 prose는 산문이죠. 산문의 구성에 관해서의 규칙들은 are quite different, 꽤나 다르다. 앞에 한 얘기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구어체와 문어체는 다르다. Prose, 산문은요, is not recorded speech. 뭐가 아니냐면요, 기록되어지는 언어가 아니래요. 즉, 말로서만 하는 게 아니라, but 하지만 a much more formal organization of information, 그러니까 정보의 훨씬 체계적인 조직화된 형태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글쓰기는 진짜 명료하고 간결하고 논리적이어야 돼. 근데 말은 되게 장황하죠, 솔직히. The closest form of writing to speech. 근데 구어체의 글쓰기와 가장 가까운 형태가 뭐예요? Poetry니까 시는 좀 그렇잖아. 시는 약간 말하듯이 막 하잖아요. 그렇죠? 아, 뭐 님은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갑자기 그거밖에 생각 안 나서. 아무튼 which, 그리고 그게 is meant to be 뭐가 됐냐? be heard니까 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 낭독은 많이 하지만 소설책을 낭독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죠. 그렇죠? 그거는 듣기 위함이 아니라 읽기 위함이니까. 그래서 prose 산문은요 is not meant to be heard, 들려지는 목적이 아니래요. And in fact, 그리고 사실상 the most efficient form이니까 가장 효율적인 형태인데 of accessing the information, 정보에 접근하는 가장 효율적인 형태인데요. 그 정보란 contained in prose writing이니까 산문 글쓰기에 포함되어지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형태는 is to read it, 그것을 조용히 읽는 것이죠. 그러니까 책은 읽으라고 쓴 거지 그 머릿속으로 조용히 읽으라고 쓴 거지 사람들한테 전달하려고 말하려고 썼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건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